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디모데전서 1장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는 것과 반비례로 우리는 믿지 않아야 된다. 나는 믿을 것이 없고 하나님만 믿어야 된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그래서 사람들을 믿지 말고 사랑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 말이 맞느냐 하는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가운데 이 셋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개는 여러분 다 함께 있습니다. 믿음이 따로 있고 사랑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은 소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사람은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이 있는 사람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 가운데 가장 결정적인 것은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라는 말은 그 사람을 믿는다라는 말입니다. 그 사람에 대하여 소망을 가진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라고 말을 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나를 믿으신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믿으십니다. 하나님이 나에 대하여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람은 정말 믿을 만한 존재입니까? 제가 챗GPT에게 물어봤습니다. 사람은 믿을 만하냐? 그랬더니 챗GPT가 사람은 믿을 만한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신학적으로, 그리고 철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인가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신학적인 걸 보면 먼저 사람은 믿을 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17장 9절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믿을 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간이 변화될 수 있음을 가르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건 지금 챗GPT가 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믿을만 합니다. 여러분, 신뢰할 만한 존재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챗GPT도 알고 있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그렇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이 변화될 수 있음을 여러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는 정말 믿을 만한 존재입니까? 여러분, 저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믿을 만하다라는 했을 때, 나다나엘 브레든이라는 학자는 자존감이라는 책에서 믿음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을 때 믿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첫째는 미래 예측 가능한 때 우리는 믿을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해가 뜨고 내일도 해가 뜨고 모레도 해가 뜨고 예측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믿을 수 있다. 신뢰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일관성입니다. 꾸준할 때, 여러분, 이 사람이 어제도 그 일을 했고 내일도 그 일을 했고 꾸준하고 할 때 믿을 수 있다. 여러분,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이러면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때는 맞다고 해놓고 지금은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말을 하죠. 변덕이 죽을 듯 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 사람은 믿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사람을 믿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늘 바뀝니다. 상황에 따라서 바뀝니다. 말이 바뀝니다. 이런 며칠 전에 한 청문회도 보니까 사람들의 말이 얼마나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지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바뀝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변합니다. 그래서 5분 후의 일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을 신뢰하기가 어렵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래를 예측 가능하고 또 일관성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미래를 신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성경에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13장 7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일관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 예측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합니다. 예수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진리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변합니다. 그러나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누구에게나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2000년 전이나 500년 전이나 지금이나 500년 후나 여러분 여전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부자나 가난한 자나 여자나 남자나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야고보서에 보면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변하지 않느냐면 하나님은 그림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이 지구 밖에 계시니까 그림자가 당연히 없으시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그림자는 어떻습니까? 그림자는 돕니다. 해에 따라서 그림자가 길어지기도 하고 짧아지기도 하고, 그리고 그림자는 제자리에 있지 않고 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림자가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길었다, 짧아졌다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왜 신뢰합니까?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또 약속하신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서에 보면 새벽빛같이 일정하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새벽빛같이 일정하시다. 여러분, 해가 정확하게 그때에 뜹니다. 여러분, 해가 몇 시에 뜨고 몇 시에 지고 이건 정확하다라는 것입니다. 새벽빛같이 일정하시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관성 있다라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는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는 시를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꿈을 꿨는데 해변을 하나님과 같이 걸었습니다. 발자국이 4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4개가 쭉 가다가 어느 순간에 보니까 발자국이 2개밖에 안 보입니다. 한 사람의 발자국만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때가 내 인생에 가장 힘들고 어려웠었던 때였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그때 어디 계셨습니까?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웠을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자기가 그렇게 기도했던 게 생각이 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발자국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내가 너를 업고 간 발자국이다. 하나님의 발자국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태복음 여러분 1장에 보면 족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여러분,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여러분 19절 20절 마지막 절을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여러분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읽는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약속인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이 사실이라면 지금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우리의 계획을 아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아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고 믿습니다. 악한 사단의 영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래서 믿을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의 말씀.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우리는 당신을 못 믿겠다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우리는 못 믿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한 말을 너희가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한 행동을 보고 나를 믿으라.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그 기적들은 다 무엇입니까? 표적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기적입니다. 그 기적은 오병이어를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물로 포도주를 만들고 말씀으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이런 많은 예수님의 기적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만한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믿음이 있는 사람, 어떤 특별한 사람만 그럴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 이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챗GPT가 말한 것처럼 사람은 그 마음이 부패했기 때문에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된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존재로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챗GPT가 하는 말이 맞다라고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믿을 만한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밖에 있는 나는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는 나는 믿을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침에 해가 뜨고 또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은혜와 복을 저에게 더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미래 예측 가능하고 일관성이 있는 분이십니다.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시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며 새벽 빛같이 일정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우리가 낙심하고 어려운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담대히 오늘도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 홍해가 갈라졌고 요단강 앞에 섰을 때 요단강이 갈라진 것처럼 아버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는 많은 문제들이 하나님 요단강 갈라지는 것처럼, 홍해가 갈라지는 것처럼 아버지 우리 앞에 갈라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그 역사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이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성령의 은혜가 저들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하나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 이제 방학입니다. 하나님, 방학을 지혜롭게 잘 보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이는 어리지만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인생을 하나님 은혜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몸된 교회를 은혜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사역을 하나님 준행하게 하여 주시고 감당할 만한 지혜와 물질과 사랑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를 구체적으로 섬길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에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교회 가운데 어려운 심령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 자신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마음의 기쁨과 소망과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악한 사단의 영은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일한 은혜가 우리 선교사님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일본의 백상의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그리고 원주민 선교 우리 서영준 목사님, 이제 또 사역지를 옮기는데 하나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월요일입니다. 또 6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Financial year가 이번 주 끝나게 됩니다. 우리 다음 주부터는 7월 1일 새로운 financial year가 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또 잘 마무리하고 또 내년을 새로운 해를 저희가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도 방학입니다. 방학 때 이제 컴퓨터 게임만 하지 않고 시간을 잘 지혜롭게 보낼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다음 주에는 코스타가 있습니다. 코스타에 우리 교회 8명에서 9명 참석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참석해서 귀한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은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저를 위해서, 우리 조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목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회 또 주일학교 교사들 위해서도, 한글학교 교사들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 밝은 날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이 아침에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교회 리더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먼저 무릎 꿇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감당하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경이 어떻게 소경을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먼저 눈을 뜬 다음에야 다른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는 줄을 아오니 교회 리더들이 먼저 아버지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들을 귀 있는 아버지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교회 안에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뜻들로 세워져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